미쳐. <laughs> 도착!
왕멋쟁이! 안혜정이 지도를 잘못 봤어요. <laughs> 그래서 끝도 없는 터널을 타고 있어요. <laughs> 지도가 있는데 못 봐요. <laughs> 운전을 좀 해봐야겠어요.
터널 끝!
아싸병 밝아졌다. 어, 빠지는 데 있나봐요. 다시 집중해볼게요. <laughs> 안녕. 아, 시원타.
잘못 왔다.
너 어디고? 막 가지 산이 가요.
아, 추워. 다시 탈게요. 안녕.
바이바이. 지금은 도착 삼 분 전. 완전 꼬불꼬불길이에요. 이런 길을 운전하는 우리 멋진 귤미 언니. <laughs> 안전운전. 베스트 드라이브입니다.
자, 부산집 도착했습니다. 여기 보이는 여기 포장마차래요. 진짜 길을 가다가 그냥 있어. 이렇게. 여기 차 세우고 밥 먹으러 갑니다.
가, 가요.
<laughs> 고고!
마, 맞죠?
짜란.
짜란. <laughs> 도착을 했습니다.
성공.
눈 시려요.
그 다음은 위양지예요. 위양지 가서 켤게요. 파리. 위양지에 도착을 했습니다.
도착을 오늘 무슨 일이죠?
밥집 두 군데 실패.
밀면 돈가스 다 실패.
우리 밥 먹지 말고 대구 가야 되나?
속상하네 갑자기. 또 찾아보지 뭐.
다시 찾겠습니다. 네. 밥집 왔어요.
세 번 도전.
세 번째 여기 삼문동 면돈.
면돈 맛집이라.
이거 기대 중. 맛있겠다.
안녕. 잘 놀다 갑니다.